잘 봐. 전승되던 변, 전승되다가 어떻게 됐대? 창작 당시와는 다른 상황에 놓이면서 변모했대. 정확하게 이게 이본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보시면 알겠지, 이본 차원을 넘어갈 거야. 좀 이따가 장르까지 넘어갈 거야. 봅시다. 그래서 자, 국립중앙박물관에 보니까 하기하키라고 불리는 도자기가 있는데, 하기하키 보시면 알겠지만 일본 거 같은데 국문이 써있죠. 그러네. 임진왜란 때 일본으로 꺼들려간 도공들의 형제 후손들이 일본의 하기지방에서 만든 도자기이기 때문에 한글로 시조가 쓰여 있고, 그래서 이거는 지금 자, 정리하면 이거죠. 어, 배경은 임진왜란 후, 시간은요. 시간은 이거, 공간은 일본. 하지만 이 사람들의 뿌리는 조선. 그러면 이런 배경 세팅에 의해서 어떤 작품이 나올까? 개야 듣지 마라. 밤사람 다 도둑가. 자목조 호구려님 지숨 댕겨 살아. 그 개도 호구려 개로다. 듣고 잠잠하노라. 자, 어차피 니네 처음 보는 작품이야. 못 풀어. 니네 국립중앙박물관 가서 국립중앙박물관 가야 보는 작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작품을 알고 풀 수는 없어. 근데 핵심 소재는 뭐래? 개에 대한 얘기야. 개에 대한 얘기야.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비평문 해석을 보라니까? 자, 뭐라고 돼 있어요? 하나 더. 내가 고전 읽어나갈 때 어떻게 가라 그랬어? 일단 소리 나는 대로 속발음하고 문맥이나 한자어 본 다음에 그 다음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비교 추론하라니까. 비교 추론. 왜냐면 이 번도 그렇고요. 기본적으로 고전은 어? 고전 자료들은 정확하게 그 맥락을 알 수가 없으니까 변모하는 것을 비교 추론하는 게 연구 방법인 거야. 니네한테 외우라고 안 낸다니까요. 그러니까 진짜 한 오십 년 전이나 그렇게 외운 거야. 씨발, 뭐 조선시대냐고 지금이. 진짜 무슨. 여러분, 여러분 부모님들 알아. 막 오공 이런 표현이 있어. 지금이 오공이, <laughs> 미안해, 니네는 근데 오공이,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laughs> 미안해. 우리나라 헌법 개정에 따라서 일공화국, 이공화국, 삼공화국, 사공화국, 오공화국 이렇게 돼 있어. 그러니까 너희 부모님 세대는 엄마 오공화국이 언, 언제 시절이야, 그러면? 응? 이러면서 뭐 쌍팔년도 이런 표현들이 있어요. 거의 여러분 그 수준이야. 아, 이 느낌 알겠다. 너희한테 야, 월드컵 봤니? 너희 존나 많이 들었던 얘기잖아. 너 월드컵 알아? 존나 많이 들어봤잖아. 그 느낌이야. 근데 월드컵 두 번 지나기 전 세대야. 그러니까 이십 년 전, 이십 년 전 느낌이야. 이 느낌. 내, 내가 얘기하는 느낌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걸 외워서 풀려고 하지 말라니까, 제발. 근데 여러분이 배운 선생님들의 나이대나 배경을 생각하면 그렇게 설명할 수밖에 없어. 외우는 거 아니야. 비교 추론이야. 자, 그럼 보세요. 더 이른 시기죠. 그럼 순서상 누가 일 번이야? 얘가 일 번이야. 그럼 얘는 얘가 오히려 이 번으로 뭔가 변형된 거겠죠. 걔야 듣지 마라. 반사람이 다 도적가. 아, 그러면 걔한테 들으라고 한 거죠. 청자 개고.
명령했죠. 짖지 마. 밤사람이 죄다 도둑이냐 이거사? 라고 이야기한 거죠. 그러면 물어본 건 무슨 뜻이겠어? 야, 밤사람 중에 내가 기다리는 사람 있잖아 라고 얘기한 거지 사실은. 그러면 우리는 봐봐. 하기하키가 해석이 안 되던 게 해석이 되죠. 오히려 더 원문으로, 더 옛날 고전으로 넘어갔을 때. 두목조골님이 요즘으로 치면은 아, 기생이 인기 많아서 좀 그렇게 하네. 요즘으로 치면은 뭐라고 해야 될까? 요즘으로 치면은 차은우라고 합시다 그냥. 오케이? 요즘으로 치면 차은우. 아니 인기가 많았던 사람. 그러니까 야 옛날에 히잡 쓰고 다니고 어, 결혼한 여자들이 남자들 얼굴도 못 보는데 좋아했겠어요? 그러니까 요즘으로 치면은 이제 연예인의 연예인 이런 느낌. 호걸님이 님 추시 단디노라. 무슨 얘기야? 호걸이 님을 찾아다닌대. 어? 그러면 나라면 상상을 이렇게 본 것 같다. 여기 화자는 누굴까? 아마 여자 아니었을까? 여성 화자 아니었을까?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 아니 차은우가 말이야. 차은우의 님을 찾으러 다니는데 너 자꾸 지, 짖어버리면 너 차은우 가면 어떻게 할 건데? 약간 이런 느낌인 거잖아요 지금. 그 개도 호걸집 개인지 듣고 잠잠하더라. 무슨 얘기지? 근데 뭐 아무튼 그런저런 얘기인 것 같아. 자, 그래서 봅시다. 가와 나를 비교하는 거죠. 일부 표기가 다르긴 하지만 대부분의 구절과 표기가 일치하기 때문에 뭐라고 본다? 같은 작품으로 본다. 됐어요? 하지만 뭔가 좀 다르죠. 다르기 때문에 이런 걸 이본이라고 보긴 해요. 근데 여기서 이본을 어떻게 정의하는지 봅시다. 자, 나가 우리나라에 전하고 있고 오기가 없다는 점에서 음? 결국에는 가를 기록해 넣은 것으로, 즉 가가 오리지널이고 이게 이게 원류고 얘가 음, 수용한 것이라고 본 거고. 자, 봐, 내 얘기 나오지. 봐. 야, 봐. 정확하게 이, 이 관점 나오죠. 그러니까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약간 <laughs> 죄송해요. 약간 페미들이 너무 날뛰어가지고 특히 이비에스 해가지고 내 지금 머리가 띵해. 근데 여기도 내가 여성 얘기해도 되나? 조심스러운 거야. 왜? 무섭거든. 근데 어쩌겠어. 봐. 평가 이렇게 한다니까. 됐어? 그러니까 봐. 뭐래? 두목제 같은 남성, 그러니까 차은우 같은 남자들이 찾아오기를 기다린 한 여인의 마음. 그래, 그렇게 읽었잖아, 지금. 차은우가 님을 찾으러 다니는데 네가 쫓아서 버리면 어떡해. 야, 나 찾으러 온 거면 네 어떻게 할 건데? 자기가 키우는 개한테 짖지 말라고 막 뭐라고 하는 거야. 이해됐어요? 무슨 얘기인지? 계속 볼게요.
임병양난후의 개를 소재한 작품은 기존 평시조의 틀을 벗고 다른 갈래인 사설시조로 다시 창작되었다. 잠깐, 이 평시조 아니야? 왜냐면 삼음절이잖아요. 여기도 삼음절이잖아요. 얼추 사십오 자 내외, 초장, 중장, 종장 구조, 삼, 사조 뭐 있는데, 어 그럼 얘는 사설시조가 아닌데, 그럼 무슨 얘기야? 봐. 평시조에서 사설시조 다른 양식으로 갔잖아요. 그럼 얘는 뭐야? 장르가 바뀐 거죠. 그러니까 가나는 뭐겠어? 이본. 다부터는 뭐겠어요? 장르 변화겠죠. 장르 변화. 이해됐어? 그러니까 이 글의 흐름은 뭐였는데요? 야, 이본이지? 여기서는 아예 다른 장르로 갔어. 어떤 다른 장르가? 첫 번째, 소재는 그대로 하는 거야. 그리고 화자도 그대로 하는 거야. 그럼 뭐가 바뀌었을까? 장르가 바뀔 정도면 양식이 달랐다. 그러니까 장르가 달랐다. 어떻게 양식이 달랐냐고. 자, 일단 봐. 사설시조가 됐잖아. 읽어볼게요. 개를 연하음이나 그르는데 요 개가 제일 얄밉대. 내용 약간 변화했죠? 왜? 너는 어 못생긴 애 오면 그렇게 좋아하고 왜 차은우 오면은 그냥 막, 막 죽일라 그래가지고 쫓아버리냐고. 너 내가 밥이 썩어나도 너 안 먹인다? 라고 개한테 얘기한 거야. 이해됐어, 여기까지? 그럼 얼추 내용은 거의 그대로 들어와 있는데 뭐가 문제라고? 형식이 뭐로 바뀌었어? 평시조에서 사설시조로 바꿨다고. 내용은 비슷하고. 됐니? 그럼 봐. 내용이냐 형식이냐 어머나 많이 봤죠, 우리? 예술이라는 관점에서 결국에는 내용 형식으로 쪼개서 본다고 봤잖아. 그럼 결국에 내용 형식 표를 놓고 예술 표를 놓고 내용에서 어떻게 일치하고 바뀌는지 형식에서 어떻게 바뀌는지가 보일 거 아닙니까? 자, 그럼 이제 이어지는 라작품은 뭘까? 또 개를 소재로 갔어. 이게 또 바뀌었어요. 그래서 뭐라고? 이한용 등의 정미칠적들을 비판하는 관점으로 갔다는 거야. 그럼 봐, 지금까지는 뭐야? 남녀간의 사랑이었던 거죠. 이제부터는 국가적이고 목적이 있는 거죠. 그래서 뭐라고? 살구는 개를 죽인다는 뜻이래. 그럼 어떻게 개가 또 변형이 되는지 보자고요. 개를 여러 나무이나 기르되 요 일곱 마리 개가 너무나 얄미운 거지. 그럼 여기 있는 일곱 마리 개는 뭡니까? 정미칠적이죠. 단서가 있는 거. 이렇게 읽는 거야. 비평은 이렇게 감상에 준거를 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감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얄미워. 얘는 어떤 놈들이야? 낯선 타천 사람 어떤 새끼들이겠어요? 일본이겠죠. 일본은 친일하고 이 새끼들이. 그리고 나중에 집안 사람 조선이나 조선의 황제, 뭐 고종 같은 사람들을 보면 어떻게? 어? 아주 이것들이 배척을 하고.
그러니까 매국이라고 할게요. 매국을 하고 이 새끼들이. 그러면서 너희 때려 죽일 거다, 박살할 게야 라고 얘기하고, 야, 개 규칙이 반포되었대요. 자, 그럼 여러분 여기서 착각하는 게 뭐냐면 이거야. 자, 한일 신협약, 어? 규칙이 이건가? 라고 지금 매칭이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더 읽어봐. 개 임자의 성명을 목에 채우지 않으면 박살당한다 라고 협박을 하잖아요. 그러면 한일 신협약은 봐. 누구를 위한 거예요? 얘는? 한일 신협약은? 일본을 위한 거고 친일파를 위한 거잖아. 이해됐니? 그런데 여기는 봐. 이 개 규칙에 따라서 너희 안 그러면 맞아 뒤질 거야 라고 얘기했어. 협박을 하잖아. 그럼 여기 개 규칙은 한일 신협약을 얘기하겠어요? 아니면 의병들의 뭐랄까 뭐 출정문 같은 거겠어? 의병문의 출사표 같은 거겠어? 후자죠. 무슨 얘기야? 너 미안해. 근데 야, 이 개새끼들아, 너희 친일이야 반일이야? 똑바로 해. 너희 주인이 누구니 이 새끼들아? 너희 주인이 일본이니 조선이니? 이 친일파 새끼들아, 너희 주인이 조선이야 일본이야? 똑바로 얘기해. 아, 일본이야? 나 뒤졌다. 또는 너희 기회주의야? 뒤졌다. 협박문이 협박문 사실. 이해됐어? 이걸 애들이 정말 많이 놓쳤죠 또. 그러니까 이비에스가 지저분한 거랑 결이 달라 이게. 보면 알겠지만 이비에스의 지저분한 거 결이 많이 달라요. 얘는 지저분한 게 아니야. 정확하게 준거에 의한 감상을 할 수 있느냐에 초점이 있기 때문에 문제가 정말 좋은 거예요. 아, 수능이잖아, 수능. 예비평가. 평가원 그대로 낸 거. 이게 너무 깔끔하고 좋아. 이 느낌이야, 딱. 이 느낌. 그러니까 올해 이비에스 납품 확 진짜 씨, 죄송해요. 근데 확 다 진짜 찢어버리고 싶다니까. 왜? 아니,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얘네는 여기서도 지금 페미니즘 할 애들이라니까. 이 여성화자 놓고도 페미니즘 얘기할 애들이. 아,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아니, 억지를 써도 적당히 써야지. 야, 나도 내 여자친구 기다리고 못 잊어. 여자는 남자 기다리면 안 되냐? 이상한 얘기를 해 자꾸. 야, 사랑의 감정을 왜 그렇게 자꾸 막, 아, 막 머리가 띵해가지고 그만 얘기할게요 자꾸. 아, 나 진짜 너무 폐악질이 심해가지고 이제 이비에스 와가지고 깽판 치니까 내가 진짜, 아, 나 깜짝 놀라가지고, 아, 뭐 그, 그, 나, 그, 그 사이트에서 해. 왜 자꾸 애들, 애들 이비에스 그 수능 쳐야 되는데 수능 어, 연계해서 그걸 하고 있으면, 야, 봅시다. 이상 같은 면보 사례에서 앞선 작품 형식과 내용에서 그대로 내가 얘기했지. 예술 내용 형식이라고.
아주 깔끔하죠. 변모도 있었다고. 그래서 내가 얘기한 거 그대로 나왔죠. 이본이냐 작품이냐 갈래 세 가지 차원으로 구분이 된다. 자, 이본은 뭐라고요? 일부가 바뀌기는 하지만 주제 양식은 대체로 그대로. 작품 차원의 변모는 장르는 그대로지만 주제가 바뀌는 거. 갈래 차원의 변모는 장르가 바뀌는 거. 표출합시다. 그래서 자, 이본은 예술의 내용과 형식에서 볼 때 원본에서 이본으로 갔어요. 그럼 뭐가 바뀐다고? 내용은 거의 그대로, 형식도 거의 그대로. 맞죠? 그럼 차이점은 일부 차이는 있지만 거의 그대로다. 자, 그런데 여기서 뭐로 바뀌었다고? 이제 B, 작품의 변모로 봤대요. 그럼 뭐가 바뀌었다? 작품의 변화는? 양, 형식은, 양식은 그대로. 근데 뭐가 바뀌었다? 주제 변화가 있다고. 마지막, 장르 변화는 뭐라고요? 양식 변화가 있다고. 그래서 표처리를 해보시면 이렇게 처리가 되는 거겠죠. 아, 나 어떡하지? 나, 나 무서워지기 시작했어. 이거 유튜브 올리면 페미 언니들 와가지고 나 진짜 죽이는 거 아닌가 싶어서 지금 무서운데, 아, 진짜 이거는 거의 내가 무슨 씨발 독립운동하는 것도 아니고, 야, 이, 뭐 독재, 뭐 지금 독재 정권이야? 아, 내가 진짜, 야, 할 말은, 아이고, 할 말을 너무 무섭게, 무섭게 만들어. 아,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 이 정도는. 아, 말을 못하겠어, 진짜. 너무, 너무 무서워, 진짜. 자, 봐. 이거예요. 됐나요? 넘어갈게요, 이제. 자, 그럼 이 흐름이 잡히고 나면 이십이 번입니다. 기억을 바탕으로 나를 감상하래. 기억 어딨냐? 어, <laughs> 또 하필이면 또 여기야. 화자를 여성으로 간주한 경우 두목지 같은 남성이 우리 차은우 씨 기다리는 우리 문 여성들의 마음, 저도 차은우 사랑하고요. 기억을 바탕으로 나를 감상하래. 그럼 봐. 주제가 뭐예요? 음. 여성 화자가 아, 진짜 말하기 불편해 죽겠네. 남성 화자를, 그러니까 사랑, 사랑하는 남성을, 사랑하는 사람, 남성 화자를 기다림. 자, 그럼 봅시다. 초장의 화자가 개에게 짖지 마라고 한 것은, 그렇죠. 밤사람 여기서 누구라고? 차은우. 차은우 개 짖는 소리에 집에 갈까봐. 안 되지, 집 가면. 그래서 막는 거고요. 자, 두 번째, 초장의 도적과 중장의 두목적을 모두 화자가 기다리는 사람?
그런 거 같, 아니죠. 여기 도적은 쫓아야 될 사람이죠, 사실은. 맞잖아. 두목저로는 누구야? 차은우. 얘가 차은우지. 야, 전부 다 도둑인 줄 아니? 그 얘기인 거잖아. 그 중에 차은우도 있어. 이 얘기를 한 거라고. 당연히 얘는 아니죠. 정답은 이 번이겠네. 됐죠? 그러니까 지금 고전작품 해석이 딱 이 정도 수준인 거지 뭐 대단히 어려울 건 없다는 겁니다. 됐죠? 그 다음 문제 봅시다. 개를 중심으로 나다를 비교해 보래요. 자, 그럼 봐봐. 지금 나다를 비교해 보면은 어, 그렇죠. 여기 지금 다의 개는요. 어, 뭐 비슷한데 뭐가 달랐다는 거지? 모두 화자의 기다림을 표현하는 매개물이요. 아니요. 좀 정확하게 이 개들은 다 뭐 하는 애들이야? 화자의 사랑을 방해하죠. 맞잖아. <laughs> 차은우 오면 쫓아버리고, 어, 못생긴 애, 죄송해요. 못생긴 애들 오면 씨, 뭐, 뭐, 꼬리치고, 뭐 약간 이런 느낌. 이번 선지. 나와 다 모두 지시어에서 화자 대상 간의 물리적 거리. 그러니까 봐봐. 이런 표지들에 체크를 해놨어야지. 내가 항상 표지 중요하다고 한 이유 알겠죠? 평가는 되게 중요하게 본다고, 중요하게. 아시겠습니까? 어, 이거 좀 더 확인해 볼게요. 그 다음에 삼 번 선지. 나와 다 모두 기다리는 사람에 대한 기대와 반응이 다른 시적 상황 조성. 어, 이건 너무나 맞는 선지죠. 왜? 이게 주제 상황이니까. 맞죠? 아니, 차은우는 오라고 냅두라고. 근데 왜 꼭 그 이상한 애들만 너는 좋아하고 차은우는 왜 짖냐? 이거잖아, 지금. 사 번 선지. 어, 교감이 가능한 대상, 교감을 나누기 어려운 대상. 이것도 좀 확인해 볼게요. 근데 둘 다 지금 걔랑 막 티격태격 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럼 교감을 둘 다 전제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약간 얘 좀 의심스럽고요. 틀린 걸로. 왜냐면 지시어는 분명히 있을 것 같긴 해. 근데 좀 한번 확인해보고 얘도. 오 번 선지. 걔가 상황이 변해도 행동을 바꾸지 않는 존재라면 상황이 변하면 행동을 바꾸는 존재다. 즉 상황에 따라서 행동을 바꾸냐 상황에 따라 변하지 않느냐. 자, 역시 확인을 해볼게요. 오케이? 자, 봅시다. 그래서 이 번 선지 지시어. 그러니까 봐봐. 우리가 여기서 전혀 구조를 안 잡은 게 문제라는 거죠, 지금. 오케이? 어, 잡았어야지. 자, 그래서 잡아봅시다. 나와, 여기 다 특히. 잡아봅시다. 요게 지시어 있죠?
근데 봐. 내가 너 먹이겠냐? 자, 봅시다. 대화는 되죠. 하지만 너 먹겠니? 감정의 골이 깊고 소, 감정이 깊고 설득 가능성이 없지. 즉 화자의 태도는 어때요? 대화는 하지만 설득 가능성이 없잖아. 됐니? 자, 봐. 그럼 봐. 핵심은 이거야. 이 개는 설득 가능성이 없어. 자, 거의 정답이 좁혀졌어요. 그러면. 자, 다에게 봐. 설득 가능성 있어 없어? 어, 있어 없어? 설득 가능성 있어 없어? 없지. 있으면은 설득했겠죠. 맞죠? 행동 바꿀 가능성이 없어 보이잖아 지금. 그러니까 넌 어차피 안 돼. 너 밥도 안 줄 거야. 이런 얘기잖아 지금. 됐죠? 정답 오 번이네 그러면. 아 진짜로. 이렇게 설계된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내가 평소에 얘기하지. 주제구조 똑바로 잡으라고. 됐니? 그럼 여러분 또 불안한 게, 아, 선생님 나의 지시어 있나요? 있겠지. 그 개도 있죠. 잡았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습관적으로. 지시표지가 너무 중요하니까. 맞고요. 사 번 선지. 봐. 자, 봐. 설계 보이지? 사, 오 번. 얘는 설득이 안 되잖아. 설득이 안 되잖아. 근데 오 번 선지 된다고 했으니까 틀렸다니까. 됐어? 다에게는 설득이 안 돼. 그러니까 정답 오 번이라고. 됐니? 자, 나의 개는요. 설득이 돼. 왜? 그러니까 짖지 마라고 하지. 아, 어차피 바, 안 바꿀 건데 뭐하러 짖으라 마라 그래. 이해돼요? 짖지 말아라고 명령한 건 안 짖을 기대를 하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교감 가능이 보이는 거고 변화 가능성이 보이는 거니까 오 번은 완전히 반대로 얘기하고 있지 지금. 정리하면 이거예요 지금. 화자가 대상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 즉 가와 나는요 어떻게 대하고 있어? 어, 명령을 했잖아. 무슨 얘기예요? 변화에 기대가 있는 거예요. 근데 다는요 명령하지 않고 포기를 해. 그리고 오히려 악담을 해요. 왜? 변화의 가능성이 없으니까. 이런 핵심 정보가 보였으면 오 번이 왜 안 보여요? 보이지.
내가 필기한 거 그대로 여러분 사업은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보세요. 문항 설계를 잘 봐야 된다. 내가 그러니까 주제구조 잡으라는 게 이런 얘기야. 많이 틀렸잖아, 니네 지금. 맛이 가잖아, 지금. 졸리, 졸려서 맛이 가는구나. 빨리 끝낼게요. 가라에, 그 올려줄게요. 이거 캡처해서 또 올려드리고 수업 영상으로도 올려드리겠습니다. 가라에 이루어진 변모 양상. 에이씨에 따라 적절하게. 자, 그래서 봐. A는 뭐라고요? 이본. B는 뭐라고요? 작품. C는 뭐라고요? 장르. 그러면 일단 알겠어. 가나다가 어떻게 바뀌었냐? 일단은 잠시만 봅시다. 어, 나에서 가는 뭘까요? 나에서 가는 같은 작품이라고 그랬잖아. 그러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본 차원이겠네. 맞죠? 나에서 가는. 그 다음에 주제 변화가 있는 거, 장르 변화? 자, 봐봐. 순서대로 보면은 그러면 가에서 다로 갈 때 사설시조로 장르 변화잖아. 맞죠? 그리고 나, 가, 다까지는 주제는 같아. 근데 주제 자체가 변한 게 뭐예요? 라잖아. 다에서 라로 갈 때겠네, 그러면. 정답 나왔죠? 표처리, 구조처리 하니까 깔끔하게 A는 나가, B는 달아, 나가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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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달아. 정답은 사 번이겠네. 됐습니까? 구조, 잡아, 구조 잘 잡아주셨으면 좀 편했을 겁니다. 지금처럼. 자, 마지막 문제 봅시다. 좀만 정신 차리자. 자, 항유 양상에 대해서 한번 찾아보세요. 일 번. 음, 뭐, 봐. 이것도 준거인 거야. 이런 준거를 바탕으로 판단할 수 있겠니? 판단 가능하죠? 선생님, 준거가 부족해 보이는데, 어, 어, 전형적인 문학적 관습도 들어올 수 있으면 돼요. 이 번 선지. 아니, 뭐, 마, 마찬가지 얘기인 것 같고, 일 번 선지랑. 삼 번 선지. 뭔 얘기지? 다가 만나지 못하는 고운님에 대한 원망을 표현한 것이라고 보겠다면, 앞쪽을 준거로 보겠다면, 괜히 화풀이 했네. 이렇게 판단하겠다는 거예요. 이해됐어? 무슨 얘기야? 사실은 차은우가 나를 싫어하는 거야. 근데 걔만 남아, 괜히 걔만 남으라는 거죠. 이해됐니? 한일 시면을 비판하게 지어진 것이라면 어, 이렇게 낚았다고요. 사 번. 걔 규칙은 뭐야? 출사표라니까. 야, 너희 뒤졌으니까. 자, 너 앞으로 너희 친일파들은 저의 주인은 일본입니다. 저는 개예요 라고 쓰고 다녀라. 가만 안 둘게. 이런 얘기잖아요, 지금. 되셨나요? <laughs> 아니, 뭔가 지금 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인데 너무 피곤해 보여. 어떡하지? 일단은 고생들 하셨고, 어, 자, 일단 이 질문 여기까지 할게요. 잠깐.